안녕하세요, 만선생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거의 1년 된 것 같기도 한데 1년은 좀 안 된 것 같고, 오랜만에 박스깡 영상을 찍습니다. 요 포켓몬 카드 151 이고요. 나온 지는 좀 됐어요. 몇 달 됐는데 한동안 제가 또 포켓몬 카드를 이제 자판기에서 조금씩만 사다가 요즘에 이제 마트에서 할인을 조금 해가지고 장을 보다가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박스로는 또 처음 오픈을 하는 거고, 자판기에서 한 두세 번 정도, 한 번에 한 10팩 정도씩 이렇게 해봤는데, 박스깡은 또 처음이에요. 어떤 구성으로 들어있는지도 아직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칼렛 바이올렛부터 이게 비닐 포장지가 없어져 가지고 그냥 이렇게 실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이렇게 붙여서 뜯게 하더라고요. 어우, 근데 이게 잘 생각보다 안 뜯어지네요. 자, 이렇게 오픈을 하면 요거는 이제 20팩이 들어있고 한 팩당 7장씩. 아, 요거 처음 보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떤 카드가 있는지 있고요. 자, 20팩 한번 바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기대하는 거는 딱 SAR, 그러니까 SR 혹은 SAR 고레어 카드 하나, 그 다음에 마스터볼 하나, 그 다음에 AR 카드 3개 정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정도겠죠? 그래서 고레어하고 마스터볼 나오면 거기까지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자, 이게 151 같은 경우에는 1세대 포켓몬만 들어있죠. 그래서 대부분 아는 녀석들, 슬리프, 에너지 스티커, 성원숭, 그 다음에 시라소몬, 요거는 몬스터볼 카드, 홀로가 좀 보이시죠? 그 다음 마지막 반짝이가 짠! 후딘 EX 카드 더블 레어 나왔고요. 다가 이렇게 놔야겠다.
151 카드 다 이제 어느 정도 좀 익숙한 녀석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팩에서는 막 이쁜 녀석은 안 나왔네요. 이쁜 녀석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두 번째 팩 가디, 발챙이 미뇽, 아이고 윈디, 그 다음에 자 우츠보트 몬스터볼, 그 다음 카드가 짠! 아, 일반 레어 카드. 근데 1세대 포켓몬이라서 거의 다 아는 녀석일 줄 알았는데 얘는 잘 모르겠네요. 투고푸스? 골벳 알고, 윈디 알고, 미뇽 알고. <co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팩 이상해씨, 그렇지. 아, 요런 이제 귀여운 애들, 저희가 많이 친숙한 애들. 그 다음에 망키, 가디 또 나왔네. 니드리나, 라프라스 다음에 단대기 몬스터볼 카드. 금색! 하나, 둘, 셋! 뮤! 울트라 레어 카드. 아, 요러면 이제 히카드가 벌써 나온 것 같습니다. 와, 뮤 카드. 오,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오, 히카드가 벌써 나왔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151의 포켓몬 중에서 메인이 뮤. 뭐 물론 리자몽 좋아하시는 분은 리자몽 등등이 있겠지만은 레어도 자체만 따졌을 때는 울트라 레어가 제일 SAR이 더 높나? 아무튼 그런데 막 이렇게 엄청 비싼 녀석은 아니지만 그래도 151을 대표하는 주인공, 그러니까 여기 메인 뭐라 그러냐 이거를 대문 장식하고 있는 뮤가 울트라 레어 카드로 나와줬습니다. 오, 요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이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울트라 레어 카드를 그 유니버스 때부터 좋아했기 때문에 이쁩니다. 이뻐. 요거는 소장할 만한 카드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스터볼을 뽑으면은, 아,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마스터볼 뽑으면은 사실상 이 한 박스에서 건질 수 있는 건 다 건졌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가팩이 존재한다는데 그거는 별로 이렇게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99, 리자드 이런 녀석, 독파리, 잠만보 다음에 부스터. 잠만보 이쁘다. 잠만보 부스터. 그렇죠. 이런 애들 좀 귀여우면서 저희가 알만한 애들, 이런 애들이 좋죠.
<coughs> 몬스터볼 카드도 좀 따로 모아놓을 만은 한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영상 다 찍고 나서 정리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마그마, 피카츄. 야, 요 녀석이 되게 일러스트가 귀엽게 뽑혔더라고요. 요거 마스터볼로 나오면은 상당히 가격도 좀 비싸고, 마스터볼 피카츄는 되게 귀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만났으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뿔충이, 스라크, 깨비, 드릴조. 다음 카드는 모다피, 몬스터볼. 그 다음에 뭐냐, 화려한, 그냥 일반 레아가, 리자몽 더블 레어 카드. 크, 멋있다 얘도. 전체적으로 이 카드 재질은 조금 신경을 쓴 게 보여요. 이게 뭐 뒷면을 만져보거나 이랬을 때 조금 보들보들해진 느낌도 있고, 제가 한동안 좀 카드를 오픈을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이 이전의 시리즈들도 이랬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 이게 빛날 때 홀로도 뭔가 이쁜 느낌이거든요. 얘가 반짝반짝하고. 카드질은 확실히 그치, 신경을 써야지. 근데 151도 공정하자가 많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까보진 않았지만 뭐 듣기로 많이 공정하자가 많다고 했는데, 그래도 뭐 카드 질 자체는 조금 개선하려는 의지가 보이긴 합니다. 공정하자를 더 먼저 잡아줬으면 좋았겠지만은, 재질 자체가 이렇게 홀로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괜찮네요. 이게 5만원짜리 카드 박스라서 좋아져야죠. 하이 클래스 팩도 아닌데. 자, 발챙이가 몬스터볼로 나왔고, 그 다음 카드는 일반 메타몽 카드. 메타몽이 여기 숨어있네요. 여기. AR 카드가 아직 하나도 안 나왔는데 봅시다. 찌리리공, 파라스, 슬리프, 나시, 남나리의 도움, 아쿠스타. 레어가 먼저 나왔다는 건 뒤에 AR? 자, 나온 것 같아요. 니드킹 AR 카드. 저는 근데 이제 사실 이 AR 카드, 그러니까 스칼렛 바이올렛부터 AR 카드라는 레어도의 카드가 나왔는데, 트리플 레어 대신해서 AR 카드랑 SAR 카드의 차이점을 저는 잘 모르겠어요. 테두리가 조금 다르다는 정도 빼고는 AR 카드도 일러스트가 상당히 멋있거든요. 보면 거의 특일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은. 그래서 AR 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잠깐만, 내가 또 뭘 본 것 같은데, 뒷면을 봤는데 얘만 은색 줄이 있네요. 다른 애도 있나? 그치, 대부분 없는데 얘가 있다. 그러면 얘가 AR 카드일 확률이 뭔가, 요 포장은 아직도 신경을 좀 안 쓰나 봅니다. 티가 어느 정도 나니까. 파이리, 롱스톤 오랜만에 본다. 롱스톤. 어니북, 어니북이 되게 귀엽게 나왔다. 이거 많이 귀엽네요. 일러스트 자체는 확실히 잘 뽑은 것 같아요. 라이츄, 다음 AR 카드. 그래, 고라파덕 AR 카드. 아, 요거 자판기에서 제가 뽑아본 카드인데, 아, 아쉽네. 중복이네요. AR 카드가, 자, 한번 볼까? 3개인가 4개인가 3개 정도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은색 줄이 또 하나 있을 거야. 여기 있다. AR 카드. 또 있네. 4개가 들어있는 건가? 원래 3개인데 최근 나오는 애들은 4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AR 카드가. 여기 지금 근데 여기 은색 줄이 보이는 애들이 2개가 있어서, 자, 요거 AR 카드로 예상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얘도 일러스트가 굉장히 멋있네. 레어 카드인데 AR이겠죠? 짠! 이상해씨 AR 카드. 자, 봐봐. 이 자식들아. <laughs> 포켓몬 코리아 이 자식들, 이거 봉이, 그니까 이게 티가 좀 안 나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티가 나게 이러니까 이제 문구점에서 사람들이 안 살려고 하는 건데, 왜냐면은 좋은 거 다 빼갔을 거다라는 생각이 저부터도 들더라고요. 얘도 AR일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잉어킹, 파이리, 고스트, 비주기, 두트리오. 자, AR? 아니다. 아, 이게 몬스터, 그 마스터볼이네요. 마스터볼. 마스터볼이다, 마스터볼. 뭐야, 이거. 마스터볼, 이거 메인 카드인데. 무슨 색이냐? 빨간색. 아, 이거 리자몽은 없잖아. 마스터볼이. 리자몽이 없고. 뭐지? 빨간색? 짠! 아이씨. <laughs> 아, 되게 귀엽게는 생겼다. 마그마. 마스터볼 카드가 마그마로 나왔습니다. 고르면은 끝난 것 같은데. 아니, 아직 지금 넷, 여섯, 여덟, 열, 열 팩이 남아. 반을 깠는데 더 나온 건가? 더블 레어가 몇 개 더 들어있나? 그러겠죠. 뭐 한두 개 더 들어있을 것 같고, AR 카드 3장 끝난 것 같고, 더 오픈하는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상 히카드랑 그 마스터볼 카드가 나와있기 때문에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서 하나 둘 요 정도 두 개만? 아니야, 맨 끝에 거? 맨 끝에 거 이렇게 두 개만 더 뽑아봐야겠다. 자, 사실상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은데 더블 레어. 아, 이 피카츄 귀여운데 어떻게 몬스터볼 피카츄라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몬스터볼 암스타. 그 다음에는 망나뇽. 거의 다 이제 일반 카드만 남은 것 같기는 해요. 자, 꼬부기. 꼬부기류가 일러스트가 되게 잘 뽑혔네요. 야도란, 파라스, 아, 이상의 꽃. 짠. 더블 레어 카드. 리자몽 나왔고 이상의 꽃 나왔으면 거북왕 더블 레어까지 나오면은, 근데 거북왕은 내가 있구나. 그럼 3대장도 다 모았네. 둘, 넷, 여섯, 여덟. 더 나올 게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요거는 그냥 팩제로 제가 놔두던지, 조카들 선물 줘도 괜찮을 것 같고. 자, 나온 거 일단 정리를 해드릴게요. 뭐 더블 레어 카드가 몇 장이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 AR 카드는 이상해 씨, 고라파덕, 니드킹. 고라파덕이 중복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냥 so so. 그리고 더블 레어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후딘, 이상의 꽃, 리자몽. 후딘만 별로. 나머지 둘은 3대장 중에 두 놈 나왔고요. 자, 마스터볼이 좀 이제 아쉬운데, 아, 이 마그마 뭐야 이거 좀 아쉽고, EV나 좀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마지막으로 히카드는 야, 대망의 뮤 울트라 레어 카드. 그래도 메인 포켓몬이니까 151의 메인 포켓몬이잖아요. 그래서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왔으니까 오, 이 정도면은 만족스러워요. 일단은 카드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한번 까봤는데 생각보다 조금 히카드들이 일찍 다 나오는 바람에 영상이 일찍 마무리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도 이제 최근에는 카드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거의 안 사고 있어서 이렇게 좀 할인할 때 이럴 때 좀 사고 있는데, 아마 다른 분들한테도 저도 추천을 드린다면 정가에 사지 말아라. 정가에는 뭐 요즘에 거의 인터넷 조금만 뒤져봐도 할인 한 20, 30%는 기본적으로 할인을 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가에 사면, 그러니까 나왔을 때 발매일 때 정가에 사면은 며칠 있다가 후회하더라고요, 보통은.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1세대 포켓몬만 모아놓은 카드팩인 151을 오픈을 진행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글쎄요, 이제 <laughs> 제가 요즘에 영상을 잘 안 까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은 다음번에 다시 박스깡을 오겠다 이랬는데 언제 올지 잘 모르겠지만 조만간 또 다른 박스깡 좀 할인하는 것들 뒤져보고 살만한 거 있으면은 돌아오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